안 되는 것도 있고. 여기는 이건 뭐야?
바보예요?
아니 근데 <laughs> 아, 내가 한 거구나.
삼 분 전에도 웃지 않았어.
와, 전등이
뭐 끝나기 삼 일 전에도 지각했다고. 아니 근데 얼마나 피곤해 아침에 얘기를.
다 잊혀져가는 얘기를. <laughs> 자리 같은 거 하면은 다나카만 드시고 경욱이는 안 마셔?
응. 어, 좋은 거네. 근데 이게 문어가 문어지 이거.
누가 봐도 문어잖아.
아, 그러니까.
<laughs> 너 뭐 당황한 거 있어? 왜?
미안, 아침이야 너무. 아, 아, 너무 아침이야 진짜.
통역 없이?
통역 없이.
우와.
다, 다 통역이 왜 필요하지? 정신 차려. 뭐 하는 거야 지금? 자리 왔잖아.
라고 이런 노력들이 있어야 될 것 같은 거지.
아, 없어? 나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왔다고 생각했는데 아, 없이. 너무 부럽다. 너무 부러워.